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은입니다. 꽃향기 야생화에서 요렇게 예쁜 꽃을 주문을 했는데 세상에 여러분 목 마가렛이 얼마나 이게 지금 이렇게 꽃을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그죠? 물론 농원에서 이렇게 키워오는데 음, 연료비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아, 그럼 우리는 편안하게 앉아서 그냥 꽃만 보면 됩니다. 조금 뭐 돈 투자해서 이렇게 예쁜 꽃을 보면 됩니다. 저 어떤 거를 주문했는지 함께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왕창 또 이렇게 주문했는데요. 어, 이, 어, 핑크색 목 마가렛, 엄마야, 향기 다 납니다. 어, 목 마가렛이 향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와, 이렇게 안에는 분홍색이고 가쪽으로 중간에는 음, 이렇게 주황색이고, 아, 이렇게 분홍색으로 이렇게 피고, 현재 필 때는 이렇게 피면서 아유 귀엽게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피면서 요런 식으로 음, 바뀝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포트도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 좋습니다. 꽃대 엄청 많이 가지고 있고 너무 좋는데요. 목 마가렛 핑크 만 팔천 원짜리. 오, 너무 좋습니다. 십오 포트입니다. 십오 포트, 포트도 큽니다. 만 팔천 원짜리. 아, 예쁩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제 지금부터 구입하면 봄까지 꽃을 피워주지 않습니까? 피워주고 피워주고 봄까지 우리 거실에서 어, 피워줄 거 생각하니까 막 가슴이 설레입니다. <laughs> 아, 정말 이쁘지? 이렇게 하고 이거는 짙은 분홍색, 빨간색에 가까운 짙은 분홍색입니다. 이렇게 요것도 피는 건 요렇게 핍니다. 요렇게 요렇게 피다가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피다가 그 다음에 약간 연하게 연한색으로 이렇게 폈다가 또 이렇게 진하게 짙은 빨간색에 가까운 분홍색인데 어쩌면 이렇게 예쁩니까? 향기도 좋아요. 이거는 마젠타 목 마가렛인데 이거 만 팔천 원. 이것도 이것도 십오 포트입니다. 음. <laughs> 너무너무 예쁘지? 정말 예쁩니다. 굉장히 좋아요. 건강하고 튼실하고 어, 이거 보세요. 굉장히 이게 안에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음, 안에가 좋습니다. 이거는 흙이 안 좋아요. 흙이 상토입니다. 어, 상토입니다. 어, 이거를 밑에만 약간 털고 뿌리 쪽만 털고 위에는 흙 좀 걷어내고 요, 어, 지저분한 거, 음, 잎 따주고 어, 그래갖고 흙을 좀 걷어내고 음, 연탄가리로 분갈이해서 예쁜 화분에 심어서 연탄가리로 분갈이해서 흙을 채워주면 됩니다. 또 제가 하는 방식으로 부엽토 좀 넣어주고 이렇게 음, 해주고 봄에 다시 분갈이 하면 됩니다. 어, 여기 흙이 있는 이거 상토가 거의 어, 이 꽃 피우는데 역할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영양제를 아이언코트라든지 영양제를 올려주지 않습니까? 여기 반 분갈이 할 때 반 분갈이 밑에 걷어내고 어, 위에 걷어내고 밑에 조금 털어주고 딱, 어, 영양 흙에다가 해주면 건강하게 튼실하게 하엽 안 지고, 음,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싱싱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이 추운 겨울에 꽃 하나 안 상하고 너무너무 잘 왔습니다. 영하로 내려가는 이 날씨에 어, 너무 잘 왔습니다. 이건 밖에서 제가 요, 음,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서 이게 추워서 약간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여기도 우리 동네도 추워요. 이거 보세요. 아, 이거는 목대, 외목대입니다. 어, 이렇게 외목대입니다. 십 센티미터 분의, 어, 외목대인데 이거는 팔천 원. 라떼, 라떼인데 이 종에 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 종에 만 원이면 너무 싸죠. 한, 하나에 팔천 원이고 이 종에 만 원입니다. 너무 괜찮죠. 완전히 이 목대 이렇게 외목대를 올리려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야 되거든요. 음, 많이 시간이 걸려야 되는데 이렇게 목대를 키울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팔천 원. 어휴야, 이거 좀 보세요. 야, 정말 이쁜데요. 아, 이렇게 참 농장 기술 좋죠. 아, 이렇게 저희는 이거 보면 사 년 키운 아이지 않습니까? 이제 꽃도 이만큼 올라옵니다. 이렇게 사 년 키운 아이. 어, 이 구독자님께서 작은 거 이런 거 하나 삽목해 주셨는데 이런 거 작은 거 이렇게, 음, 완전히 고목으로 이렇게, 어, 키웠습니다. 제가 이 정도가 좀 꽃대 올라왔는데 아유, <laughs> 어, 요것도 요거는 햇님인데 햇님. 어, 이렇게 이거 외목대로 쫙 올렸죠. 이것도 이거는 우리 친구가 만 오천 원에 작년에 사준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잘 키우고 있고, 어, 이거는 외목대로 딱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잘 키우면 되겠습니다. 어, 이 종이 만 원이면 너무 싸죠. 어, 너무 쌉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제가 그 저기 만 오천 원에 친구가 사줬다니까 요거 작년에 햇님인데 이 꽃하고 비슷합니다. 이 꽃하고 비슷합니다. 음, 그리고 요거 흙은 안 좋아서 위에만 약간 털어내고 밑에 좀 털어내, 밑에 좀 걷어내고 위에 좀 걷어내고 밑에 털어내고 이렇게 해서 뿌리 상하지 않게끔 그렇게 예쁜 화분에 딱 심어주면 좋습니다. 영양 흙에다가 부엽토 좀 많이 넣어주고 영양 흙에다가 그렇게 심어주세요. 그러면은 잘 살아갑니다. 음, 또 요거는 트리플.
만 이천 원짜리 분홍색입니다. 분홍 트리플인데 꽃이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분홍색으로. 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싱싱하고 참 좋네요. 요건 요대로 갖고 있다가 어, 또 이대로 연탄가리로 화분에 심어도 되겠습니다. 흙은 좋아요. 흙이 좋아서 이대로 이대로 심어도 되겠습니다. 음, 화분에 큰 화분에다 옮겨 심으면 되고, 이대로 갖고 있다가 봄에 음, 또 분갈이해도 되고 화분에 하단에 옮겨 심어도 되고. 이 트리플, 아, 예쁘네. 십오 포트입니다. 십오 포트 굉장히 건강합니다. 이렇게 건강합니다. 이게 작년에 트리플로 제가 구매해서 키워보니까 이게 꽃이 안 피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배수가 잘 되는 데다가 심어야 됩니다. 배수가 잘 안 되는 그 밑에다가 우, 우쪽 떨에다가 심어야 되는데 배수 물이 차 있는 데다 심어갖고 그래갖고 꽃이 안 피더라고요. 그래서 배수가 잘 되게 심어야 됩니다. 트리플은. 그 다음에 요거 향기 진달래. 와, 너무 이쁘더라고. 꽃이 이게 향기 진달래 약간 분홍색으로 피는데 어, 흰색입니다. 끝에는 약간 분홍이 섞였어요. 만 사천 원짜리. 어, 이렇게, 아, 좋네요. 좋습니다. 십이 포트고, 어, 십이 포트고, 이렇게, 음, 꽃대 이만큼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향기가 나니까 우리 집에 진달래가 많아요. 우리 토종 진달래가 많은데 향기 진달래 이런 게 없었어. 요렇게, 어, 이것도 흙이, 어, 흙은 별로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흙이 안 좋았어. 이것도 위에만 좀 걷어내고 밑에 조금 덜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하면 됩니다. 덴드로비움 러브 포켓 이만 원짜리입니다. 러브 포켓 이만 원짜리 덴드로비움 십이 포트입니다. 십이 포트 이렇게, 아, 이렇게 너무 이쁜데요. 하얀색으로. 아, 노란색도 너무너무 이쁜데 노란색은 제가 구매 저기 주문했는데 그거는 막 없어요. 굉장히 금방 나가 두 포트밖에 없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아이고요, 필 때는 약간 그린으로 이렇게 핍니다. 약간 그, 그린으로 자, 이렇게 피는데 엄마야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죠. 아, 정말 이쁘네요. 완전 흰색이 아니고 사장님한테 전화 문의해 보세요. 이게 노란색이 너무 이쁜데 딸린다 하더라고요. 두 포트밖에 없다 하더라고요. 라떼. <laughs> 라떼인데 꽃봉오리는 없어요. 꽃봉오리 없고, 음, 사천 원짜리.
사천 원짜리입니다. 라떼 사천 원짜리. 아유, 이렇게 두 개 만 원인데 요게 하나에 사천 원이지 않습니까? 사천 원 라떼. 어, 꽃은 아직 안 보입니다. 이게 꽃은 또 금방 막 핍니다. 이렇게 꽃봉오리는 아직 보이진 않아요. 요거 라떼 이렇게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어, 꽃대가 많습니다. 또 요렇게 어, 흙은 안 좋아요. 이렇게 상토입니다. 자, 이렇고 아이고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 <laughs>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장미 베고니아 분홍색, 빨강색. 이게 참 키우기가 여러분도 까다롭죠. 저도 이게 참 까다로워요. 저번에 음, 또 구입한 것도 분갈이해서 희죽희죽 해가 있고 떠나가지는 않았는데 분갈이 안 해야 되겠어요. 그냥 옮겼어. 이대로 이대로 흙을 싹 빼서 연탄가리로 어, 화분에 예쁜 화분에 옮겨 심어야 되겠습니다. 싹 흙을 들고 했는데 꽃을 제대로 안 피웁니다. 여러분도 혹시나 구입하시면 요거를 그대로 그냥 상토 그대로 옮겨서 음, 흙에다가 음, 심어주세요. 영양 흙에다가 심어주세요. 이거 털지 말고, 털면은 절대로 예쁘게 안 됩니다. 제가 지금 몇 번이나 실패합니다. 어, 어, 그래서 몇 번이나 실패하기 때문에 절대로 분갈이 하지 마세요. 봄에는 해주세요. 봄에는. 그래서 이거는 음, 얼마든지 상토에서도 이 잘 살아갑니다. 상토에서도 굉장히 잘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음, 분갈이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한 개 사천 원입니다. 한 개 사천 원. 너무 예쁩니다. 아유, 분홍색도 정말 예쁩니다. 한 개 사천 원. 이렇게 장미 베고니아 또 이렇게 했고, 여기 <laughs> 복주머니 꽃인데 너무너무 예쁘지. 아유, 복주머니 꽃이 이렇게 예쁜데, 어, 요거는 요렇게 보면 복주머니 한 개 사천 원, 한 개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노란색이 점박이가 요렇게 돼 있고, 어, 이게 복, 이거는, 어, 이렇게 투톤으로 피고, 요건 요렇게 또 투톤으로 이렇게 피죠. 이게 꽃이 너무너무 오래 갑니다. 작년에 제가 키워보니까 와, 꽃이 이게 막 여름까지 꽃이 가더라고요. 계속 피고 지고 요 잘라주면 요 잘라주면 계속 꽃이 올라옵니다. 너무 신통방통하더라고요. 얼마나 꽃이 오래 가는지 몰라요. 진짜 오래 갑니다. 이런 거 또 화려하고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한 개 사천 원씩. 너무너무 예쁘죠? 요렇게 아, 복주머니. 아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laughs> 흙이 안 좋아요. 이것도 상토입니다. 이 상토 갖고 이대로 음, 분갈이 하지 말고 이대로 해서 연탄가리로 하고 밑에만 조금만 걷어내고 위에도 조금 걷어내고 해서 음, 영양 흙에다가 부엽토 같은 데다가 해서 넣고 심어줘 보세요. 그러면 잘 됩니다. 꽃을 오랫동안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음, 이렇게 이런 걸 겨울에 실내에서 이렇게 꽃을 따뜻한 데 놓고 십 도 이상으로 음, 제, 최소한 십 도 이상으로 해서 키우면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음, 이렇게 하고 또 이거는 십이 포트인데 굉장히 예쁩니다. 꽃 색깔이 이렇게 어, 이랬는데 이게 여러분 음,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웨이시아는 인기가 좋아서 들어오면은 빨리빨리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음, 포트도 큰데 십이 포트인데 십이 포트 음, 팔천 원짜리입니다. 그래서 금방금방 나가버리니까 들어올 때 바로바로 주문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색깔이 두 종류 있답니다. 두 종류 있는데 사장님한테 문의해 보세요. 음, 문의해 보시면은 색깔이 있는지 아직까지는 지금 입고를 못했답니다. 요거는 크로커스 노란색 사천 원, 세 종에 만 원입니다. 이렇게 노란색이고 요거는 노란색, 요것도 노란색, 요거는 복색이랍니다. 복색. 어, 이렇게 어, 한 종에는 한 종에는 사천 원이고 요거 세 개는 만 원입니다. 세 개 만 원. 요렇게. <laughs> 어, 저희는 어, 가을에 온 거는 꽃 두 송이 피고 꽃을 못 봤어요. 요거만 완전히 막 내 손 바닥만큼 그가 있는데 이, 이게 그가 있는데 꽃이 안 피고 꽃 두 송이 어, 봤는데 요거는 어제 봄꽃이라서 이거는 꽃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때는 또 하우스가 없었고 지금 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하우스에서 이제 놓고 음, 그래 하면은 이게 이제 음, 활성화 될 겁니다. 또 요거는 토끼쌀입니다. 토끼쌀이는 흙이 좋아요. 흙이. 이거 보세요. 그름을 유박비료를 많이 넣지 않습니까? 근데 만 이천 원, 토끼쌀이 만 이천 원. 저희 집에 어, 재작년에 주문한 아이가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있는데 이제 같이 합식을 해야 되겠습니다. 꽃봉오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토끼쌀이 이렇게 음 이렇습니다. 십 포트 되겠네. 십 포트 이렇게. 아이고 세상에 너무 이 꽃이 피면 이쁩니다. 이거 이거는 향기 부추 세실 세 개 만원, 한 개 사천 원, 세 개 만원. 와, 이게 여러분 아우, 이거 좀 보세요. 아이고야, 정말 이쁘다. 정말 이쁘다. 우리 집에 있는 토종, 어, 야생화 같네요. 정말 이쁩니다. 저는 이런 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아이고야. <laughs> 세 개 합식하려고 또 이렇게 세 개를 어, 주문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꽃이 이쁜데요. 그 향기가 나는지 한번 볼게요. 아, 향기 좋습니다, 여러분. 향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향기 좋습니다. <laughs> 저는 향기 나는 꽃을 참 좋아라 합니다. 요거는 아, 제가 이거를 안 키워봤습니다. 한 번도. 상록 노루귀 한 개 만 사천 원인데 두 개 이만 오천 원입니다. 두 개 이만 오천 원. 어, 색깔은 음, 랜덤으로 사장님께 보내주신답니다. 이게 이거 꽃대입니다. 꽃대. 토종 노루귀도 지금 이만큼 올라와갖고 이거보다 많이 올라왔어요. 토종, 우리 집에 토종 노루귀가 땅에서 이거보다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두 포트 음, 하나 만 사천 원씩, 두 개 이만 오천 원입니다. 토종 노루귀 가격 너무 좋죠. 이건 예전에는 굉장히 비쌌어요. 삼만 원씩 막 이렇게 하더라고, 처음에 초참에는. 근데 이거 흙이 너무 좋아요. 흙이. 흙이 좋아서 싹 뽑아서 예쁜 화분에 옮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묵은 줄 압니다. 이게 사장님 농장에서 이게 묵은 줄 압니다. 그래서 뿌리가 찼을 거예요. 그래서 싹 살큼 들어서 부어서 그렇게 해주면 되고, 음, 이 세실도 어, 이렇게 흙은 좋아요. 흙은 좋아서 이것도 싹 들어서 연탄가리로 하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그렇게 했고, 아, 너무 이쁜데요. 꽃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요거는 우리 또 권사님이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베란다에 장미에 얼마나 어, 진딧물이 많은지 막 새까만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유 권사님 한방 K 하면은 저 괜찮은데 어, 제가 좀 드릴게요 하니까 아유 그러지 말고 주문해 달라고. 그래서 요거 이제 어, 한 개 육천 원, 두 개 만 원입니다. 한 개 할 때는 육천 원이고 두 개 하면 만 원입니다. 이거는 한방 K, 이거는 한방 S. 어, 이렇습니다. 요거는 어, 뿌리 발달, 또 재생력, 광합성 작용, 면역력 강화, 광합성은 햇빛이 부족한데 이거를 살포하면 어, 햇빛이 부족해도 꽃을 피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오백 밀리리터고 요거는 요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곰팡이 균 삼십육 종, 세균 어, 육 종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 효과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살충제입니다. 이거는 곰팡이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충제인데 곰팡이균 삼십육 종, 세균 육 종인데 여기는 흰솜 깍지벌레, 응애, 진딧물, 작은 뿌리파리, 총채벌레, 이거는 온실가루 이랬는데, 아, 제가 이거 사용해 보니까 너무 좋고, 우리 여기에 꽃이 이렇게 많아도 하나도 뿌리파리 뭐 그런 진딧물 하나도 없어요. 장미가 저기서 있어도 하나도 그런 게 없습니다. 싱싱하게 잘 크는 이유가 이거 살충제, 살균제, 이거, 이것 덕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음, 이게 있는데, 어, 요거는, 어, 원킬 다이충, 이게 살충제입니다. 한방 K, 한방 K, 이 원킬 다이충, 어, 이거는 사백오십에, 사백오십 밀리리터에, 어, 삼만 팔천 원이고, 또, 어, 백이십 밀리리터에 만 오천 원입니다. 요렇게, 어, 판매합니다. 이거 하나 있으면은 일 년도 더 씁니다. 오래 오래 씁니다. 저도 엄청 오래 쓰고 있거든요. 자, 요거는 균 팡이 아웃인데요. 이거는 살균제, 살균제, 음, 요거 살균제입니다. 이거. 근데 이거는 오백 밀리리터에 이만 팔천 원. 이거는 그 이백오십에 밀리리터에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는 곰팡이균, 어, 이렇게 곰팡이균, 세균, 바이러스 방지, 새뿌리 발육, 재생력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고 천연입니다. 천연으로 하기 때문에 이 가정에서 우리처럼 이런 베란다도 아니고 거실에서, 이런 거실에서 방제해줘도 아무런 해가 없어요. 고양이나, 어, 또 강아지에도 아무런 해가 없고, 어, 손에 닿아도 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마스크 안 끼고 저는 이렇게 다 해주거든요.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 효과 있어서 제가 이거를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이제 제가 잘라봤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됐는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조금 제가 사용하는 거 조금 다르네요. 자, 이랬는데 이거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원래 이만 원짜리인데 세일해서 만 오천 원, 세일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이고, 어, 멀티코트가 이거는 육 개월, 어, 지속이 됩니다. 근데 이제 최대한 육 개월까지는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영양이 서서히 녹습니다. 어, 멀티코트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입니다. 일 킬로그램 이렇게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 너무 싸죠? 이거 있으면 뭐 오래 쓰겠습니다. 한 이 년도 더 쓰겠습니다. 이거 있으면, 큰 거 있으면은 더 경제적이죠. 작은 거보다. 이렇게 해서 딱, 음, 이렇게 해놓고 가, 어, 보관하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공기 하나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딱 보관할 수 있습니다. 물병 같은 데 넣어 놓고 보관하면 좋고, 저는 이거면 이렇게 해도 얼마든지 공기 안 통합니다. 이렇게 해도 보관이 잘 됩니다. 그래서 멀티코트 어, 육 개월 지속되는 아이 어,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이렇게 판매합니다. 음, 요렇고 또 여기 궁금하신 점 사장님한테 문의하세요. 한방 S 곰팡이 균 온 아이들 한방 S 이렇게 이렇게 좀 살포해 줍니다. 이런 거 여기 있는 거 곰팡이 균이죠. 이게 여기 여기 보면 여기 다 곰팡이 균입니다. 이거 이렇게 살균제, 곰팡이 아웃, 이거 살균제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주세요. 신기하게 곰팡이가 싹 사라집니다. 한 두 번만 해주면 또 요렇게 요렇게 두 번만 해주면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어, 상토라서 이런 어, 상토라서 이런 아이들한테 마가렛 종류한테다가 좀 이렇게 해주고, 여기 보면 유박 비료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유박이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도 곰팡이 없지 않습니까? 곰팡이 어디 있습니까? 없죠? 그래서 이제 요런 아이들로 어, 곰팡이 한방 S 말, 어, 한방 S, 한방 S 요렇게 해줍니다. 요렇게 요 실내에서 요렇게 마스크 안 끼도 상관없어요. 이래 좀 하나도 안 생기고 음, 베란다에서 이런 또 유박을 못 씁니다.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한방 S, 한방 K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도 뿌리파리 없어요. 자, 이렇게 할 때 뿌리파리가 있으면 막 이거를 막 했을 때, 이렇게 살포했을 때 막 날아갑니다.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겨울에 실내에서 끝없이 정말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꽃을 보여줄 우리 아이들 정말 실내에서 키우면 너무 기쁨이 되죠. 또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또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